안녕하세요. 해노물 노는물이 달라요. 해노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심어놓은 그 천연수세미의 주변에 제초 작업을 하려고 왔습니다. 제초 작업을 하려고 와서 언뜻 보니까 이렇게 꽃이 피어 있고 수세미가 달려 있는 게 보여서 와 그러고 제초 작업을 시작을 했는데요. 풀이 너무 많다 보니까 큰 아주 슬픈 일을 저질렀습니다. 여기에 이 나무에 이 수세미 요것에 뿌리를 제가 뽑아버린 거예요. 뿌리를. 그래서 급하게 다시 심어주고 물을 줬지만 아 이게 살지 안 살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제초 작업을 하다 보면 유독 이렇게 개미가, 이거 보이시나요? 개미? 수세미는 주변에 개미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개미가 많고, 어, 호미를 사용하면 개미가 손목으로 이렇게 장갑 낀 그 위로 올라타고요. 그 다음에 서서 낫을 사용하면 모기가 물고, 진짜 천연수세미 기르기가 너무 힘듭니다. 예, 해나무 노는물이 달라요. 해노물입니다.